씌워진 또 하나의 굴레 의혹, 바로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과의 관계죠. 자, 수원지검 형사 6부가 오늘 자본시장법 위반, 횡령 배임, 또 뇌물공여, 외국환관리법 위반, 증거인멸 교사 같은 혐의로 김성태 전 회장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청구했고 김 전 회장은 영장심사를 포기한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제 관건은 이재명 대표에 대한 변호사비 대납 의혹인데 민주당에서는 좀 다른 기류도 읽히고 있습니다. 성남FC 의혹 같은 경우는 민주당 법률위에서 좀 고민을 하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이번에는 그런 모습이 좀 안 보이는 것 같죠? 박 교수님?
네. 그러니까 성남 FC 의혹 같은 경우에는 논리적인 대응이 가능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뭐 이게 개인적인 이득을 본 것도 아니고 또 대구 FC나 경남 FC도 후원금을 기업으로부터 받은 현안이 있는 어떤 소위 말해서 현안, 그러니까 그 기업이 풀어야 될 어떤 숙제가 있는 업체들로부터 후원금을 받은 그런 유사한 사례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뭐 공적인 업무로 이루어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논리적인 대응이 어느 정도 가능했는데 변호사비 대납 의혹 같은 경우에는 일단 공적인 업무로 치러진 것이 아닙니다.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아직 구체적으로 의혹이 나온 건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물증이 나온 것도 없고 그러다 보니 철저하게 개인적인 사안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개인적인 사안에까지 당이 만약에 나설 경우에 이 부분이 그러면은 이제 그 리스크가 나중에 커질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어떤 다른 유사 사례가 없고 그다음에 공적인 업무가 있었다라고 하는 점에서 성남 FC 사건과 이번 그 지금 변호사비 대납 의혹은 완전히 결이 다른 거다. 그래서 당 차원에서 접근하기에는 이 부분은 뭐 좀 아직은 좀 이르다라고 봐야 되겠죠.
네. 그렇군요. 김성태 전 회장은 계속 이재명 대표를 모르고 전화번호도 모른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고, 이재명 대표 역시 뭐 지난번에도 밝혔죠. 쌍방울 내복 사이버 본 것밖에 없다 이렇게 했는데, 그런데 이 두 명이 가까운 사이다 이런 진술들이 검찰발 또는 언론발로 뭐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묘한 기류의 또 코멘트가 하나 있습니다. 김성태 회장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는 만나본 일도 없다. 근데 전화 통화는 누군가 뭐 술 먹다가 저를 바꿔줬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기억이 안 난다. 자, 좀 애매한 그런 뉘앙스의 말 같은데요. 이 발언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통화는 했다는 얘기인지, 통화는 했는데 혹시 그게 뭐 증거로 나올까 봐 미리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한 것인지, 저 발언이 좀 문제가 될까요, 김대현 평론가님?
그러니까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겠다라고 해서 지나치게 강고한 입장을 표명하다 보면 이를테면 일종의 거짓말 프레임 속에 스스로 빠져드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예.
과거에도 경남도지사를 했던 김태호 지사 같은 경우도 이 박연차 회장을 전혀 모른다라고 했었는데 두 사람이 어떤 공식 석상에서 사진을 찍은 이런 것들이 드러나면서 전혀 모른다는 것이 거짓말이었다라고 이렇게 해서 결국은 스스로 국무총리직 후보자직에서 물러나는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지금 이재명 당대표도 지금 논리 자체가 아냐 모르냐의 논리로 가면 이건 일종의 흑백 논리입니다.
네네. 예. 네네. 네네. 예.
흰색이야 검은색이야 라고 물었는데 본인은 흰색이라고 얘기했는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검은색이 등장한다 그러면 그 모든 논리가 깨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방어 논리가 깨지게 되는 거죠.
네. 예.
자, 그래서 지금 이재명 당대표는 은근슬쩍 누군가 전화통화로 바꿔줘서 통화한 기억이 통화했다는데 나는 잘 기억이 안 난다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이제 일종의 이 흑백 논리 자체를 깨고 희석시키기 위해서 이런 전략을 폈다라고 봅니다. 결국은 이재명 당대표의 저 발언은 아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재명이 김성태를 아는 것도 아니고 모르는 것도 아니다라는 식의 이렇게 두루뭉실한 화법을 만들어낸 거라고 좀 봅니다. 자, 이렇게 한 것은 결국은 검찰이 제3자의 진술 혹은 이 통화 내역, 이를테면 이재명 당대표와 김성태 쌍방울 전 회장의 어떤 관련성을 입증할 수 있을 만한 관계자의 진술 혹은 통화 내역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전제에, 그래서 결국은 두 사람의 관계가 서로 인지 상태였다라고 하는 것을 검찰이 주장했을 때 이런 방어 논리, 그걸 차단하기 위한 이재명 당대표의 교육지책이라고 봅니다.
네. 예.
그런데 이건 저는 개인적으로 시작에 불과하다라고 봅니다.
아.
전혀 모른다고 했다가 어쩌면 통화했을지도 모르는데 라는 정도로 진술이 밀렸다고 한다면, 그러면 나중에는 알긴 아는데 가깝지 않다거나,
네. 만났는데 기억이 안 난다거나?
만났었을지 모르지만 그 사람이 나에게 변호사비를 대납해줄 정도의 그런 관계는 아니다.
네. 네, 네.
뭐 이렇게 계속해서 진술이 바뀔 수 있다는 겁니다.
예.
여기서 이제 중요한 인물이 저는 이화영 전 경기도 부지사라고 봅니다. 이화영 부지사는 김성태 쌍방울 전 회장으로부터 뭐 카드를 받고 하면서 일종의 뇌물을 계속해서 받아왔던 인물 아닙니까?
예. 네.
이분이 이재명 경기지사 당시에 측근으로 활동을 했고, 그리고 쌍방울과 연결고리의 중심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검찰이 만약에 그 이번 사건, 그러니까 변호사 대납 의혹 사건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뭔가를 입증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정말로 수사를 진행한다면, 그러면 저는 의외로 제3의 야권 인물이 등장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봅니다.
아.
왜냐하면 이재명 경기지사와 이화영 부지사를 연결해준 그 연결고리 커넥션이 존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면 이 커넥션은 어쩌면 쌍방울과 경기도가 다 같이 인지하고 있는 그런 인물일 가능성이 있다는 점. 이건 단순히 유추일 뿐인데 검찰이 과연 거기까지 수사와 증거, 증언을 확보했는지 여부는 알 수 없습니다.
예.
다만 제가 한 가지 좀 우려스러운 것은 전체적으로 이 사건이 쌍방울 김성태 전 회장과 관련된 사건이 이재명 당대표의 변호사비 대납 의혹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데 안타깝게도 김성태 전 회장의 구속영장에는 변호사비 대납 의혹이 이런 방구 언급이 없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검찰의 수사가 전혀 다르게 용두사미로 이렇게 전락하지 않을까 하는 우려도 좀 있습니다.